갤럭시 S20 출시 일정이 한 달도 남지 않은 상황입니다. 최근 수많은 루머들이 있지만 일단 확실시 정리된 몇 가지 부분을 짚고 넘어가 볼까 합니다. 이번 차기 갤럭시 제품의 모델명이 갤럭시 S20가 되는 것으로 정확하게 못 박혔습니다. 해외 개발자 커뮤니티 XDA Developers 포럼을 통해 갤럭시 S20 플러스의 실제 사진이 공개되었기 때문인데요. 유출된 사진은 기기 부팅 화면, 홈화면, 후면 사진이 유출되었습니다. 부팅 화면에는 정확히 갤럭시 S20 플러스 5G라는 모델명이 표시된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로써 차기 갤럭시 S 시리즈의 모델명은 갤럭시 S20가 되는 거죠. 자, 다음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사진의 디스플레이 전면과 후면을 확인해보면 갤럭시 S20에는 상단 중앙 카메라 홀을 제외하고 전면을 화면으로 가득 채운 Infinity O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가장 최근에 출시한 플래그십 스마트폰 갤럭시 노트 10과 비교를 해보면 전체적인 디스플레이 베젤과 카메라 구멍 베젤이 더욱 작고 얇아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양측 화면이 휘어진 엣지 디스플레이는 여전히 유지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죠. XDA Developers 포럼 측에 따르면 이전 엣지 디스플레이보다 조금 더 평평해진 모습이라고 합니다. 제품 오른쪽 측면을 확인해 보시면 볼륨과 전원 버튼이 적용되어 있고 인공지능 비서 빅스비로 호출하는 버튼이 빠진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기기 후면의 카메라는 총 4개의 카메라가 탑재되었습니다. 사전에 알려진 대로 인덕션 형태의 배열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직사각형 모듈 안에 4개의 카메라와 플래시가 탑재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메인 카메라는 1억 800만 화소의 카메라가 탑재될 예정이며 초광각 카메라, 잠망경 렌즈가 적용된 5배 광학줌, 망원 카메라로 구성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또한 갤럭시 S10 5G, 갤럭시 노트 10 플러스에 탑재된 TOF 센서 또한 탑재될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유출된 갤럭시 S20에 대해 간단하게 알아봤는데요. S20라는 이름이 되기까지 탈도 많고 말도 많았던 기기입니다. 이런저런 예측을 머릿속에서 해봤었는데 이번에는 확실히 틀렸더라고요. 사실 저는 네이밍이 안 바뀔 줄 알고 있었거든요. 예전에 네이버에서 글 쓸 때는 자주 맞췄었는데 감이 죽은 건지 잘 모르겠네요. 여튼 S20라는 이름으로 새로 시작하는 삼성의 차기 플래그십 스마트폰은 2월 11일 삼성의 갤럭시 언팩 2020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동준이었습니다.